마가복음 1장 35절에서 39절입니다. 새벽 오히려 미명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새벽 기도하셨다는 거죠. 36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37절 만나서 가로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38절 이르시되 우리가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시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39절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저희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어 쫓으시더라. 38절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지금 예수님이요, 이 땅에 오신 목적에 대해서 아주 명쾌하게 한 줄로 설명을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땅에 전도하러 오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직분자로 세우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일 때문에 우리를 직분자로 세우신 거예요. 예수님은 전도하러 왔는데 그 전도를 위해서 쉬운 얘기로 우리를 세우신 겁니다. 여러분 전도하십니까? 여러분 반드시 전도하셔야 돼요. 사도행전에 보면요, 전도를 하지 않고 우리끼리 뭉쳐 있을 때요, 사도행전 7장에 하나님이 그 핍박을 가해버립니다. 개인이나 단체나. 그래서 사도행전 8장에 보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전국으로 흩어져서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해요. 그 빌립 집사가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9장과 10장에 보면요, 그 이방인으로 넘어가는 사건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전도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세우신 목적도 쉬운 얘기로 전도 때문에 세우신 거예요. 그 전도에는 사람을 인도하는 것도 전도고, 말씀을 가르쳐 주는 것도 전도고, 또 여러 가지 어떤 지혜로 교회로 불러들이는 것도 전도예요. 이번 주에 보니까는 워십을 막 가르치시더라고요. 그런 것도 다 전도의 지혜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전도하러 이 땅에 오셨어요. 근데 그 전도하기 위해서 35절에 뭘 하셨는지 여러분 다시 한번 보세요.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그냥 기도하시더니 아니에요. 한적한 곳, 아무도 방해받지 않는 곳. 마태복음 6장에는요, 골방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골방에서 1대1로 하나님과 독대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할 때 사실은요, 막 옆에 사람 방해받고 이러면 안 됩니다. 자기 기도방에 있어야 돼요. 특별할 때는 이렇게 합심하여서 기도하지만. 그래서 한적한 곳에서 기도를 하시고 그 전도를 하시고 39절에 보세요. 저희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어 쫓으시더라. 이 기도는요, 사실은 전도하기 위하여 기도하는 겁니다. 물론 기도의 목적이 나의 소원을 아뢰고 하나님 그 소원을 들어주시는 그 목적도 있어요. 그러나 진정한 목적은 전도를 이루기 위해서 하는 것이 바로 기도예요. 여러분은 전도를 위해서, 영혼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십니까? 그게 여러분의 영적인 실력이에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어느 여종이요, 천국과 지옥 갔다 온 여종이 있는데 예수님이 그렇게 얘기하더랍니다. 하나같이 자기 것들만 기도한대요. 자기 육신의 것들만 기도한대요. 하나같이 다 자기네 집안 식구만 기도한대요. 교회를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주의 종을 위해서 다른 사람의 영혼을 놓고 기도하는 사람이 이 지구상에 그렇게 적다고 했답니다. 그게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거라고 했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 다음에 뭐라고 써있죠? 그러면 나머지 것도 하나님께서 덤으로 주신다 이렇게 써있어요. 덤으로. 그 전도를 쉬운 얘기로 많이 하고 전도를 위해서 기도하면 육체의 여러 가지 문제가 자동으로 해결된다는 거예요. 건강을 원하십니까? 전도하세요. 전도할 사람이 없대. 거짓말 마세요. 제발. 이 주변에 조선족 꽉 찼고요. 이 주변에 한족 꽉 찼어요. 찾는 자가 찾는다 그랬어요. 없으면 기도하세요. 그리고 찾아보시면은 분명히 보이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그런 말에 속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전도하러 오시고 우리를 예수님이 전도하러 오신 목적 때문에 우리를 세우셨어요. 우리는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하셔야 합니다. 기도의 종류도 달라져야 합니다. 영혼을 놓고 선교를 놓고 교회를 놓고 그런 걸 놓고 영적인 걸 놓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에게 전도의 길이 열리고요. 능력도 동반이 됩니다. 여러분, 지난날을 좀 잘 기억해 보세요. 언제 우리가 가장 능력이 있었나? 전도를 할 때 능력이 가장 많았습니다. 실제 그렇습니다. 실제. 왜 그러냐면 당신을 선전해 주는 거예요. 어느 회사가 있습니다. 그 회사를 선전할 때, 광고할 때요, 본사에서 그 광고비를 막 밀어주는 거예요. 똑같은 겁니다. 우리의 본사는 저 하늘나라예요. 우리의 본사는 성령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자랑할 때 성령이 가장 보이지 않는 그 예수님의 사실이라고 현실로 증명할 수 있는 게 능력 아니겠어요? 병이 떠나는 거 아니겠어요? 방언이 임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 여러 가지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신 겁니다. 전도에 초점을 맞추세요. 전도를 위해서 기도에 초점을 맞추세요. 그러면 능력 따라옵니다. 그게 여러분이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예요. 먹고 살라고 존재하는 거 아닙니다. 전도하기 위해서 먹는 게 필요한 거죠. 전도하기 위해서 이 공간이 필요한 거죠. 이 사실을 분명히 하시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